와, 그냥 편하게
뭐야? 이렇게 하는 거야? 오랜만이다.
네가 더 그리운 밤.
빠라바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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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오랜만입니다.
아, 진짜 오랜만이다.
그래 그래, 잘 지냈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아, 여기 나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셀카 셀카 한 번씩만.
예. 아, 네.
많이 찍어주세요.
네.
그것만
그대는 발라드 좀 불러줄까?
이별이 있는
아무도 가사 모르죠.
선명해지 그리워 그 목소리.
어, 좋아 좋아.
차단.
셀카 다 찍었어?
일어설 수 없어. 잔인한 이별이 떠나 오히려 선명해지.
마지막 인사도 못했던 우리의 이별, 나를 떠나 그리움마저.
갑자기
맞아, 여기 오픈 스튜디오 원래 공사하기로 했었는데 좀 미뤄져가지고 오늘 볼 수 있거든요.
네.
아. 네.
원래는 십일월 일일부터 공사.
라디오 맨날 듣, 어, 가끔씩 듣는단 말이야. 그러면 아, 컴백하면 한 번쯤은 오겠지 했는데 진짜 분명 우리 엄마도 이거 듣고 있겠지.
같아.
우리 가게, 우리 가게 일단 라디오 틀어놓고 분명 나올걸? 엄마, 저 나왔어요.
너 잔소리 맞춰.
여기가 조명이 약간 파랗게 나오네.
진짜 형 진짜 나기보다.
진짜
네.
오십삼 분에? 오라 오라.
수빈 씨, 여기 한번 해주세요. 여기 한번 해주세요.
네.
오, 잘했는데.
어야, 뭐
아, 재밌는 얘기 해주세요.
저거 스티커 쓴 거보다 스티커 안 쓴 게 낫다.
진우야 씨디 새로 갖고 왔어?
뭐?
그 하나 매직도.
바나나가 스티커 해.
방에
바나나는 좋은 거 알아요?
네? 네임펜 있습니다.
알아요.
잘 나와.
토마토 구워, 저 구워 먹잖아요. 토마토 구워 먹으면 좋은 거 알아요?
진아 차에 씨디 들고 다니지?
삶아 먹으면 좋은 거 알아요?
아,
라이브 리허설.
승식아, 너 라이브 리허설. 라이브 리허설. 혹시 들어도 돼요? 들어도 돼요? 네.
지금 하면 되나요, 피디님?
잠깐만요. 노래 소개하고.
아, 아, 오. 예. 왜 평가 보는데?
아.
어, 떨려 떨려 승식이 형.
시작해볼게요.
아, 긴장했어 긴장했어 긴장했어.
그리워 그 목소리 보고 싶어 일어설 수도 없어. 시간은 잊으라 하는데 오히려 선명해져.
아, 우리 아들 노래 잘하네. 좋습니다.
예! 그냥 여기서 지금 불러봐요.
괜찮아.
네가 더 그리 네가 더 그리운 밤.
그렇지. 갔다 왔어요? <laughs> 뭘 보고 왔네.
형 어때? 형, 나, 형, 나 어떻게 일단 할 거다.
문자 조금만 넣어주세요.
노래 근데 이거 내용 어.
아, 길어서? 맞다. 그럼 그냥 가도 돼.
예.
네가 더 그리운 밤.
하루아침에 챙겨주는 한국 약불 협찬
Late night late night late night 그리운 밤.
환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졸음운전을
Way back way back way back.
이 시각
너 없는 밤.
몇몇 구간을 제외하고 대부분 수월하게 지나실 수
I will be alright there. 난 언제나 right there, yeah.
한강대교에서 영동대교까지 밀리고 공항 쪽으로는
I'm gonna be right there, right there.
공사를 하고 있어서
참으로 애썼다. 가슴이 어지게 해석한 맘조차 죄스럽다. 찬밤바람도 매섭다. 흩뿌리는 나의 눈물이 물들인 밤이 별의 별처럼 아스라이 수놓는다. 어둠이 더 짙게 드리운다. 어찌 이토록 그리울까.
왜
네가 없는 공간에 다 너의 온기뿐일까. 왜 네가 없는 순간은 내 기억 속엔 없을까. Yeah. 시간을 멈출 수만 있다면 그 시간을 머물 수 있을까. 네가 없는 날, 네가 없는 밤.
삼백오십 킬로미터는 대규모 무고한
못해준 게 난 아직 남았는데 그리운 밤 밤 밤 밤 밤이.
잠깐 해보자.
야, 병찬, 병찬이까지.
아, 병찬이까지만.
아, 병찬이 기다리고 있어 지금.
병찬이까지. 병찬이까지만.
네가 더 그리운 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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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다 했어. 됐어.
됐네.
됐다.
됐어. 가자.